오늘 촬영할 거예요. <laughs>
정말요? 이미 시작한 거구나. <laughs>
몸 풀라고 했더니 어? <laughs> 자고 있어. 빨리 몸 푸세요.
네.
자지 말고.
네.
<laughs> 오늘은 그거 중량 좀 올릴 거예요.
네?
어.
할 수 없어.
아니, 해야 돼.
아, 오늘만은.
오늘 약간 운동할 생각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얼마나 운동해? 삼 주?
저요? 네.
어, 체크해 볼 거예요, 오늘. 얼마나 늘었는지. 지금 하는 운동 프로그램 좀 어때? 괜찮아? 맞아, 본인하고?
좋아요. 너무 힘들지도 않고 기초 체력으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어. 어, 헬린이한테 좋다.
네.
어.
아주 맞춤 일 대일 너무 좋아요.
어, 전혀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아니요. 권태, 아니, 권태기래. 은- 은택이도 안 오고 <laughs> 혼자 하기에 딱 좋고.
<laughs> 음, 여튼 괜찮다.
네, 맞아요.
어, 조금씩 이제 강도 올릴 겁니다. 자, 스트랩 끼고. 자, 오 킬로그램씩 올려서. 오, 오, 이상한데?
잘하죠?
맞나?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가볍지? 시작. 하나, 둘, 셋, 두 개 더. 아홉, 하나 더. 오케이. 오.
그거 아니잖아.
<laughs>
<laughs> 그거 아니잖아.
가볍죠?
네.
컨디션 괜찮네.
밥을 먹고 와서 그런가?
아, 약간 오늘 <laughs> 뺀질뺀질 되는데.
<laughs> 아,
어? 어? 운동이 진심인 편?
아, 진심인 편.
어, 오케이. <laughs> 여덟, 두 개만 더 합시다. 오케이, 하나만 더. 오케이. <laughs> 진심이네. <laughs> 본인 운동 계정 만든다고?
네.
오.
어차피 Snpe도 하겠다.
어.
괜찮죠?
이제 멸치의 운동인? <laughs> 운동 계정 언제 만들 거야?
일단 아이디는 만들어놨어요.
아, 이미 만들어놨어?
<laughs> 어제.
<laughs> 뭐가 이렇게 빨라? <laughs> 자, 중량 올렸습니다.
아, 갑니다.
십 킬로그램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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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더 올라서 하나, 총 사십 킬로그램, 둘, 셋. 이제 원래는 삼십 킬로그램까지 했었는데 이제 오늘 무게 올려서 하나 더, 오케이. 무게 더 올려도 될 것 같아.
아,
<laughs> 이 점 오씩은 더 올려도 될 것 같은데.
조금만 올려볼까요?
어?
알겠어요.
어? 오. 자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하나만 더 합시다. 오케이. 오. 오. 빈봉 먼저. 자, 하나. 오늘 스쿼트도 중량 좀 올려서 둘. 그래도 혼자 운동 열심히 해서 나름 중량이 좀 올라갔습니다. 열 개 채워요, 열 개.
지금 여섯 개인가?
나도 몰라요. <laughs> 어, 힘들어하는데?
일곱! 아, 너무 힘들어.
<laughs> 어. 하나 더. 불안한데 오늘 무게 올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. 걸고. 오늘 무게 올릴 수 있겠어?
아니요.
<laughs> 어.
내가 아니잖아.
우리 얼마 전에 팀원들 봤잖아요.
아, 네.
인상 어때?
아, 다 너무 좋은 것 같던데. 네, 다 장난기가 좀 많은 것 같았어. 저한테는 다 착하시던데.
어, 착하, 착했다?
네.
어, <laughs> 우리 인성 논란 나올 때 됐거든 원래.
<laughs> 귀여운 근육.
<laughs> 이번에는 오 킬로그램씩 올려서, 자, 요거 여섯 개.
여섯 개요?
어, 오늘 무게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개수는 좀 낮춰서. 배힘 하나. 좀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. 둘. 하나만 더 합시다. Up. 오케이. 괜찮? 할만하죠?
괜찮.
괜찮? 무게 좀 더 올릴까요? 올릴 수 있을 것 같아?
네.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자, 갑시다. 아, 좋아. 하나, 둘. 아, 힘 있다. 셋. 아, 좋아. 하나 더. 넷. 오케이. 자, 오, 벨트까지. 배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갈 거야. 어? 어, 좋아. 하나. 자, 둘, 셋. 하나 더. 오케이. 어, 어, 자세는 안 좋았지만 <laughs> 일단 들었다.
자.
자, hip thrust. 자세 잘 잡아주고 호흡 들이마시고 쭉. 그렇지. 하나. 무릎은 바깥쪽으로 민다는 느낌으로. 둘. 그렇지. 호흡 들이마시고 셋. 이때 이제 포인트는 어깨가 최대한 안 내려가게. 여섯. 여성분들 많이 하면 좋습니다. 요거. 하나. 하나 더. 오케이. 좀 힙에 자극이 오나?
어, 네.
어, 괜찮아?
힙과 뒷벅지.
어. 어.
그리고 목.
<laughs> 자, 오 킬로그램씩 더 올려서 쭉.
<laughs>
후, 하나. 네, 내려갈 때 호흡 들이마시고. 그렇지. 둘. 셋. 그렇지. 하나만 더. 할 수 있다. 쭉. 오케이. 걸고. 걸어야 돼. 아. <laughs> 방금 멋있었어. <laughs> 어, 방금 개 멋있었어. <laughs> 어.
화이팅!
<laughs> 자, 십 킬로그램. 시작. 쭉. 그렇지. 하나. 그렇지. 둘. 셋. 강력한 엉덩이를 위해. 다섯. 여섯. 자, 두 개. 그렇지. 하나 더. 하나 더. <clears throat> 걸고. 쉬고 있으라니까 뭐 하고 있니? 저기요? <laughs> 자, 마지막 운동 해야죠.
<laughs> 아, 진짜 왜 자꾸 이상한 데서 찍어요. <laughs> 진짜 이상해. 아, 진짜 창피해 죽겠네, 정말.
<laughs> 아니야, 잘 나왔어.
아, 뻥치지 마요.
이쁘게 나왔어.
그게 어떻게 예쁘게 나올 수가 있어.
<laughs>
내가 알아.
어.
화이팅!
<laughs> 여이, 두 개 더. 하나. 오케이. 오늘도 이거 티바로우 무게 올려서. 아, 자세가 많이 좋아졌는데 누구 덕분이죠?
나 덕분.
아, 역시.
<laughs>
<laughs> 다섯, 이 점 오 돌려서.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멸치 많이 좋아졌어. 어, 좋아, 좋아. 어.
마지막.
이 삼 주 동안 이렇게 힘 세지는 게 쉽지 않아, 사실.
진짜로?
진짜 내 덕분이야.
힘을 주는 거 아니고? 내 덕분.
내... <laughs> 여기서 약간 인성 논란이 있네.
<laughs>
<laughs> 자, 십 킬로그램. <clears throat> 자, 시작. 하나, 둘. 어, 힘 좋아. 여섯. 어, 좋아. 두 개 더. 두 개, 두 개. 시, 배힘 하나 더. 오케이. 오.
네.
스쿼트 삼십오 킬로그램, 데드리프트 사십오 킬로그램, 티바로우 십 킬로그램. 어, 중량 많이 늘었어.
어, 힘들어요.
어때요? 어, 좀 그래도 할만하지 않아 이제? 아닌가? <laughs>
점점점.
요번 연도 목표는 여기서 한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씩 더 올리는 걸로. 오, 자신감 뭐야. 각오 한마디.
언젠간 쌤이랑 같이 운동하기.
아, 쉽지 않을걸?
쌤한테 무시당하지 않게.
아니야, 오늘 약간 멋있었어. <laughs>
화이팅! 이제 운동 끝나고 밥을 먹습니다. 오리고기랑 달걀이랑 버섯이랑 파프리카. 이게 답니다.